효율이 좋은 기술들에 대해서 맨날 이야기하는 만큼 반대로 언급조차 없는 기술들이 존재하죠. 단순히 아쉽다거나 하위 호환이 되었다 하는 정도가 아니라 좀 심하게 말하자면 폐기물에 가까운 기술들을 뜻합니다. 오늘은 이런 폐기물에 가까운 기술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격투 타입의 바위 깨기와 안다리 걸기입니다. 두 기술들 다 저열한 스펙의 기술들이며 바위 깨기는 그나마 위력은 두 번 차기보다 앞선다지만 안다리 걸기는 막치기보다 아주 약간 나은 수준의 논의 기술입니다. 그나마 변호 좀 하자면 바위 깨기는 한때 비전머신이라는 이유로 안다리 걸기는 본가에선 무게비례 데미지를 주는 기술들의 저열한 스펙을 따라왔다고 생각하면 이 저열한 스펙이 어느 정도 납득이 되기는 합니다. 저처럼 4세대로 포켓몬을 접한 사람들에겐 바위 깨기의 저열한 스펙이 좀 아쉽긴 합니다. 두 번째로는 얼음 타입의 얼음 숨결입니다. 얼음 숨결은 위력과 에너지 수급량 둘 다 얼음엄니의 완벽한 하위 호환 기술이며 그 탓에 많은 얼음 타입 포켓몬들에게 함정 취급받으며 버려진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본가에서는 이 기술이 확정 치명타 기술이다 보니 비교적 낮은 위력이었던 것이 그대로 고증이 되어서 구현된 거라 생각하며 얼음 타입 퀵 무브가 눈사락이나 얼음뭉치를 제외한다면 거기서 거기다 보니 상향시켜주거나 신기술 추가를 해줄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는 전기 타입의 차지빔입니다. 차지빔의 스펙은 타입만 다른 바크아웃이나 구르기의 하위 호환의 기술이며 정말 많은 포켓몬들이 배우지만 정작 아무도 쓰지 않는, 그나마 제크로무가 레이드에서 타입 통일한다고 쓰는 경우를 제외하면 볼일이 드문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상향 가능성도 전무하다고 보는 게 하필 차지빔 배우는 포켓몬 중에 배틀리그 생태계를 제대로 조져버린 랜턴이 있다 보니 상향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며 차라리 새로운 기술을 추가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위에서 말한 이유로 박살나버린 스파크도 있었지만 원래부터 그런 기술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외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독타입의 용해핵입니다. 용해핵은 타입 내에선 독지르기, 앞서 이야기한 얼음숨결보다도 낮은 위력으로 가뜩이나 공격 타입이 빈약하고 경쟁력도 치열한 독타입이라 빠르게 파묻혔다고 생각합니다. 슬슬 독타입에도 어느정도 변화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행타입의 쪼기와 에어슬래시입니다. 쪼기는 방금 전 용해핵과 같은 스펙의 기술이며 에어슬래시는 1.5초 기술들 중에서는 어중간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쪼기는 넘어가고 에어슬래시를 얘기해보자면 좋은 기술이 우선시되는 배틀리그의 환경상 참 오랫동안 살아남은 애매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기술인 것 같으면서도 강철날개 상향과 하향으로 급락을 겪었던 무장조나 입날가르기의 하향으로 결국 에어슬래시 고정이 되어버린 트로피우스 등 어중간한 차선책의 포지션에 위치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상향시키기엔 무장조의 전례가 있다 보니 다른 기술의 추가가 더 가능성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효율이 떨어지는 퀵 무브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